정말 두 명이 뭔가 좀 의견 차이가 정말 달라가지고 안 맞는 건지 아무래도 좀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좀 들어봐야 할 것 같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잖아요.
네네.
헤어지자고 막말하는 여자친구에 대한 시민들의 생각을 한번 들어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제 성격에는 못 참을 것 같아요. 참을 수 없죠. 기분 나쁘게 막말을 하면은 정색할 것 같아요.
연인 사이면은 가장 뭐 나의 편인데 그렇게 말하면 정말 너무 상처받을 것 같고.
상처죠.
그냥 얘는 맨날 나를 만나면서 헤어짐을 생각하고 만나나 이런 생각을 들 것 같아서 별로예요.
거의 100%인데요.
와.
거의 90이다. 지금 11%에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네.
다혜 씨가 지금 봤잖아요. 어떠세요, 지금 보고 나니까?
네, 이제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알고는 있는데.
모르게 그렇게 되죠.
네.
제가 봤을 때 남자친구도 이거에 대해서 말을 해줘야 할 게 있어요. 확실히 좀 진지하고 진중해야 할 때는 좀 진중하게 받아줘야지 여자친구가 더 이렇게 자극되는 거를 막아줘야 되지 않나.
네, 여자친구가 그런 말을 할 때는 맨날 이렇게 장난스럽게 넘기려고 했는데 이제는 좀 진지하게 서로 얘기해보면서 잘못된 점 있으면 이렇게 풀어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지금 뭐 어느 정도는 좀 해결이 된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그리고 우리가 또 지금 강혁 씨가 요구했던 또 한 가지가 남았죠?
요즘에 여자친구가 제가 없는 사이에 다른 남성들이 이렇게 막 번호 달라고 하고 막
어?
아하.
그런 적이 몇 번 있었어요. 이렇게 좀 착해 보이고 청순해 보이고 하니까 이제 좀 이런 걸 바꾸고 싶어서 좀 도도하고 좀 세련된 스타일로
그렇죠, 그렇죠. 혹시 그렇게 했던 여성을 봐가지고 그거를 한번 시켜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 아닌 건가요?
아니에요.
저희가 또 이런 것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자, 또 한 번 나타날 때가 됐습니다. 나와주세요, 거짓말 탐지기. 강혁 씨, 너무 떨지 마시고요. 재미삼아 만든 거니까요. 자, 첫 번째 질문은 세상에서 제일 예쁜 건 내 여자친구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아니, 저기요, 이거 아니에요.
네, 다시 한번 손 넣어주시고요.
네.
왜 무서운데?
나는 다른 어떤 여자가 나에게 대시해와도 내 여자친구만 보인다.
제 여자친구만 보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예쁜 와! 마음에 지금 평균심 찾았어요. 여기서 한 번 더 틀렸다가는 또 욕 날라온다. 해가지고 자, 나름 좀 1대1이니까 결승 한번 갈까요, 그럼?
재밌네요.
자, 결승 한번 가죠. 자,
내 여자친구가 가끔 못생겨 보일 때가 있다.
내 여자친구가 가끔 못생겨 보일 때가 있다.
아닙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게 날이 갈수록 성능이 좋아지네요. 날이 갈수록 성능이 좋아지고 있어요.
거짓말 탐지기로 속마음을 이렇게 들켰는데 남자친구분이 어떠세요?
부르르 떨고 있어.
알겠어요. 여기까지 하고요. 자, 여성분이 이제부터 변신을 하실 건데
어떻게 바꿔주실 건가요?
좀 도도하면서도 여성스러울 수 있는 도도 핑크 메이크업? 네네.
오, 네.
은근히 황방훈 원장님이 장명 센스가 좋으시네요.
네.
아,
네. 그럼 지금부터 다인 씨의 도도하고 세련된 여자로의 변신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